저희 신아버지요. 신아버지가 정해주셨는데 저는 기도를 통해서 받는 줄 알았어요. 근데 모든 무속인 분들이 처음 신내림을 받을 때 기도를 통해서 신령님이 직접 명패를 지어주시는 것도 많아요. 너는 이 이름을 가지고 이제 점집을 운영해라 이렇게 지어주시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딱 두 개를 지어주셨어요. 학선녀랑 양명 신당 이렇게 지어주셨는데, 두 개 중에 인간으로서 저는 뭘로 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냥 전 남자잖아요. 남자인데 학선녀로 하기도 좀 그렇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 두 개를 A4용지에 써놓고 전환 위에 올려놓고 이제 기도를 하고 하다 보니까 귀에서 새소리가 엄청 들리더라고요.
어.
날아다니는 새소리가 엄청 많이 들리더라고요. 아, 그때부터 느꼈죠. 신령님이 학선녀로 하라는 지시구나. 그래서 바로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고 지금까지도 학선녀라 신당이라는 이름으로 점집을 운영해 나가고 있어요. 명패를 받았다 하더라도 시간이 가다 보면 신령님께서 또 명패를 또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 자기 이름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다 이제 틀린 것 같아요. 신령님마다.